유월 십일일 한놈아 팬다 원픽장인입니다. 내일의 시초단타 예상 관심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아바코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미래산업이고요. 세 번째는 피에스케이홀딩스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오늘, 오늘 단타 종목들은 어떤 결과를 갖고 왔는지 한번 볼까요? 어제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케이씨케이, 케이씨에스, 큐에스아이, 알서포트, 기산텔레콤이었습니다. 그럼 해당 종목들에 대해 움직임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씨에스입니다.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는 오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요 라인에서 매수가 됐고요. 여기서 그래서 좋은 수익이 나왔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큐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보신 대로 매수 포인트가 없었습니다. 오전에 아깝게 오지 않았죠. 요 라인으로 와야 되는데 안 왔습니다. 그리고 알서포트입니다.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수가 됐고 어, 돌파를 못하면서 여기서 본전 처리가 됐죠. 그래서 멘징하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기산텔레콤인데요. 오늘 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죠. 기산텔레콤. 이거는 어쨌든 여기서 매수가 됐는데요. 그리고 나서 상한가로 바로 꽂아줬습니다. 그런 덕분에 이런 경우에 저는 이런 경우엔 단타로 들어갔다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만 정리합니다. 오십 퍼센트만 정리하고 나머지는 본청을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본청에 오면 뭐 그냥 요거 먹은 걸로 만족하는 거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본청에 오지 않으면 그냥 오버를 합니다. 오버를 해서 내일 갭을 노리거나 내일 오전에 장에 봉 하나를 강하게 띄울 때 그때 수익 실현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좋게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반 정리하고 반은 오버한 형태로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매 포인트가 상당히 또 괜찮았죠. 그래서 오늘 뭐 포인트 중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은 기산테, 뭐 케이씨에스는 기분 좋게 뚝 준 거니까 뭐 항상 기산텔레콤 같은 이런 경우 어떻게 할 건지, 또 말씀드렸던 큐에스아이, 큐에스아이 봉에서 나왔던 요런 봉 때 욕심내지 말고 쫓아가면 안 된다는 것, 또 알서포트, 알서포트에서 본전 처리하고 나오는 거 욕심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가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안 줬어. 안 주잖아요. 안 주면은 거기 본전 걸고 나오면 됩니다. 일단 이런 부분까지 뭐 되게 거듭 말씀드리면 단타는 하실 수 있는 분만 하시는 거예요. 하지 못하는데 욕심낼 거 아니고, 하지 못하는 분들은 지속적 공부를 해서 내 타점이 완성이 됐을 때 해야 됩니다. 괜히 잘하고 수익 나는 눌림 매수까지 망가지죠. 이런 거 잘못 손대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명심하시고요. 일봉 한번 볼까요? 케이씨에스 보면 이 부분의 돌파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구간 돌파했으면 강하게 뻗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왔죠. 이렇게 되면은 힘들죠. 이제 상당 부분 시간이 걸릴 걸로 보이고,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은 모습인데 이걸 뭐 좋게 바꾸려면 딱 하나죠. 바로 바로 양봉을 덮어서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뭐 특별히 관심 있지 않네요. 큐에스아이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런 종류 봉들은 하나예요. 바꾸려면 덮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닌 경우는 일단은 뭐 안 좋은 모습이니까. 또 알서포트 같은 경우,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여기를 당연히 돌파하는 건 수순인데 돌파 후에 이렇게 물리죠. 근데 이런 경우가 많이 나와요 요새. 그죠? 분명히 돌파해서 강하게 돌파할 것 같은데 안 나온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시장의 힘이 한번 눌릴 때가 된 것 같아요. 그죠? 눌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 종목들이 강하게 뻗고 이런 모습보다 어, 올라가서 두들겨 맞는 공간이, 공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 한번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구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강하려면 이렇게 가야죠. 그죠? 기산텔레콤처럼. 마치 이렇게 가는, 가는 모습 그대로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단타로 상한가까지 주고 그 다음에 흔들림이 없었죠. 그 밑으로 매수 단가까지 내려오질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갔고, 내일도 당연히 갭이 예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 이제 쭉쭉 뻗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꽁돈 생겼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오늘 추천드릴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세 종목밖에 안 갖고 왔죠. 그만큼 내일은 시초 공략할 종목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위주로 어, 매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바코입니다. 아바코는 장마감 후 매출액 삼천오십오억, 전년 대비 육십삼 점 오공 퍼센트, 영업이익 이백십일억, 전년 대비 삼백칠십팔 점 칠이 퍼센트, 보통주 시가 사 점 일 퍼센트, 배당률이 그럼 뭐 좋죠. 그 서프라이즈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이걸로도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보다 더 재밌는 게 아바코가 세미콘 코리아에서 유리기판 에이치비엠용 차세대 반도체 장비를 공개한다고 했죠. 그래서 메탈 스포트 등 개발이 완료됐고 패키징 시장을 공략한다고 합니다. 이 뉴스 때문에 아주 강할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일단 일봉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이런 모습이에요. 얼핏 봐도 위에서 두들겨 맞았죠. 꼬리를 달고 꼬리를 두들겨 맞았는데 그 여기 보시면 보시는 대로 종가가 만 칠천백삼십 원이에요. 시간 내 종가가. 그럼 여기 위에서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해서 윗꼬리를 달 건지, 그치? 윗꼬리를 달 건지 그냥 양봉으로 뽑을 건지. 근데 오늘 요즘 시장의 기-, 모습으로 본다고 그러면 윗꼬리를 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재료가 좀 커, 크게 잘 터졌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위로 그냥 말아버리면 이것도 오늘 보였던 기산텔레콤 같은 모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잘 염두에 두시고, 어찌됐든 지금 형태의 모습 봐서는 다시 올라갔다가 두들겨 맞는 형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 아침 시초부터 단타는 꽤 짭짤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단타에 추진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미래산업인데요. 먼저 차트를 먼저 보고 가죠. 미래산업 보시다시피 쭉 하락하였고, 뭐 종가는 상한가인 팔백오십삼 원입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요 라인이거든요. 그럼 얘가 여기까지 뻗을 수 있느냐, 그죠? 강하게 쭝쭝쭝 갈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지금 미래산업 같은 주식이 요새 가끔 나오죠. 장마감 후에 계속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리는데, 한번 내용을 보면 미래산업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삼구 퍼센트, 이건 뭐 크다 크다 뭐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있죠. 미래산업에서는 왜 의미가 있냐면 미래산업의 시총이익이 사백오십이억이고요. 그죠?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영업이익률을 보시면 이렇게 뭐 처참하죠. 이 얘기는 뭐냐면 어차피 증시 퇴출 요건을 갖춰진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불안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강화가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실시간적으로 실제로 강화가 될 것 같아요. 정부가 뭐 민-, 민주당으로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할 경우는 더 강해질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뭐 어쨌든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 어쨌든 간에 뭐 세력이 됐던 뭐 관계자가 됐던, 그렇다 그러면 빨리 움직여야 됐다는 모습들이 보여요. 지금 현재 모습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모습들을 다 감안해 봤을 때 어쨌든 흑전으로 돈, 전환을 했기 때문에 강하게 뿜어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시간 질질질질 끌고 할 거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 그러면은 오전에 강하게 뿜어서 상한가 형태로 만들어 주느냐 못 만들느냐, 그러니까 팔백오십삼 원이죠. 팔백오십삼 원 해서 이렇게 강하게 뿜느냐 못 뿜느냐 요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싸움에서 못하면은 아, 그, 그 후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산업을 뭐 기업이 좋다, 뭐 기업을 갖고 투자를 하자, 뭐 모양이 좋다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다만 단타거리로 봤을 때 내일 종목들 중에서 그나마 좀 아침에 초반에 움직이는 부분이 강하고 또 재밌을 것 같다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갖고 온 거니까 단타에 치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강화 이 기업이 어쨌든지 간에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려면 아마 점점점 형태로 갔든지 아니면 강하게 상한가로 말아버리든지 그런 게 계속 몇 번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요 부분에서 요 부분까지 가고 눌림 나오고 이런 형태가 나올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뭐 양날의 검인데 그런 거 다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초반 단타에만 일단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피에스케이입니다. 피에스케이는 그나마, 그나마 지금 요, 어, 나왔던 그 세 종목 중에 뭐 차트 모양은 제일 좋아요. 요, 요 구간은 뭐 여러분들 짐작하시겠지만 다 눌린 구간이죠. 눌린 구간이다 보니까 요 구간에 다시 돌파했다 다시 내려왔거든요. 그 구간을 다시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쌍바닥 형태로 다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튀어줄 가능성이 높죠. 거기다가 또 시외 종가가 오만 육천칠백 원으로 마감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더 높죠. 근데 또 요새 추세상 시장에 힘이 없다고 느껴지고 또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단타 위주로 일단 관심을 두시고, 어떤 내용이 있냐 보시면 피에스케이는 매출액이 백이십칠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영업이익이 이백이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 피에스케이 홀딩스 같은 경우는 후공정 반도체 중심 성장을 기대한다고 리포트가 나왔고요. 글로벌 빅테크 업체들이 에이직 수급 불균형에 따른 생산업체의 후공정 중심 생산 능력 증설이 지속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피에스케이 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매출에 아주 호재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 뭐 계속 호황이 될 거다, 이천이십오 년 호황이 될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죠. 그렇다 그러면 이 그 기사 내용과 또 지금 실질적으로 그거에 맞춰서 실적이 나와줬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따진다 그러면 아무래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런다 그러면 우리가 장기봉을 한번 봐야겠죠. 주봉하고 월봉을 한번 봤을 때 얘네가 요 라인을 넘어가 줄 거냐, 그죠? 요런 관점까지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다 그러면 지금 일봉에서, 일봉에서 요 라인이 최적의 이제 눌림 구간으로 볼 수 있는데, 요 눌림 구간에서 왜 이 피에스케이 요, 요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지 않았냐면 여기서 한번 화, 확인할 필요가 있었어요. 이게 확인할 필요가 있었고 또 여기 확인은 다시 줄어와 오는 과정 중에 있었는데 이걸 다시 돌렸단 말이에요. 좀 급하게 돌렸어요. 그럼 아마 요 재료와 관련돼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다 그러면 급하게 돌린 만큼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대응을 하는 게 단타 매매에도 좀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초반 단타에만 집중을 하세요. 어차피 오늘 세 종목도 지금 뭐 단타 종목으로 드리는 것들은 계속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초반 단타만 집중하시면 꽤 수익이 짭짤할 거예요. 지금 계속적으로 짭짤했지 않습니까? 한 번도 뭐 실패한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잘 맞춰서 단타에 초점을 맞추시고, 정상적인 종목은 우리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눌림 종목들의 그 시스템 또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계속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익은 계속 쌓일 테니까요. 어쨌든 내일은 아바코, 미래산업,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